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삼국시대 미니유물 발굴 체험이라는 요 키트를 한번 제가 해보려고 해요. 박물관에서 팔더라고요. 어, 제법 묵직한 이 발굴 세트가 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열면은 이렇게 빨래비누 같은 게 나와요. 네, 그래서 요거를 여기 이렇게 포장지 항상 밑에 대고 하면 되고, 이 설명서에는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제 성격상 한 시간 동안 이걸 할 수는 없고요. 네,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석고예요, 여러분. 근데 지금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걸레 썩은 냄새가 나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은 사서 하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 이거는 팔 배속으로 돌리고 있는 중이에요. 되게 생각보다 많이 땅땅하고요. 안 돼요, 잘. 어, 결국에 이제 이렇게 분해를 한 다음에 이제 거의 진흙 투성입니다. 이게 지금 석고에 물 섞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지금 손 장난 아닌 거 보이시죠? 그리고 집, 집안이 냄새가, 그 걸레 썩은 냄새가 엄청 나요. 그래서 진짜 여러분 이거 사지 마세요. 네. <laughs> 제가 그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우, 한 저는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유물 다섯 개가 나왔어요. 이제 씻어 올게요. 네, 지금은 이틀이 지난 상황이고요. 어, 이게 잘 안 닦여가지고 제가 뜨거운 물에 불려놨고 이렇게 수세미로까지 했는데 잘 안 닦여요. 네. 괜히 했다가 이렇게 구멍만 생겼잖아요. 어, 엄청 안 닦입니다. 이거 이틀 동안 불려놨는데도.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총, 어, 사신도 네 개하고 금동연가 칠 년명 여래 입상까지 해서 고구려 유물 다섯 개가 나왔어요. 오늘은 이 금동연가 칠 년명 여래 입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노트 준비할까요? 네, 우리 이 금동연가 칠 년명 여래 입상은 고구려의 불상인데 이렇게 뒷면에 한자도 막 적혀 있어요. 어, 굉장히 작은데 실제로도 진짜 작아요. 한 십육 센티미터 되는, 어, 좀 작은 불상입니다. 자, 그럼 스티커 먼저 준비해 볼게요. 오늘 스티커는 네, 여기 고구려 파트에 있는 똑같이 그린 요 스티커 있죠? 요걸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목 적어볼까요? 제목은 오늘은 고구려니까 큰 제목은 고구려라고 적어놓고 이제 금동연가 칠 년명 스티커를 정 가운데에 붙입니다. 자, 어.
다음에 이제 까만 펜 꺼내고 자세하게 필기를 해보도록 하죠. 먼저 어, 우리 금동연가 칠년명 여래 입상은 여기에다가 한 두 줄 정도 뛸 자리를 만들어 놓고요. 어, 국보 백십구 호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금동이라는 것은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듯이 구리로 만든 다음에 도금을 한 거고, 연가 칠년명이라는 것은 일단 이름이라고 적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여래라는 말은 부처님, 그리고 입상은 이제 서 있는 모습이란 뜻이에요. 만약에 앉아 계시면 좌상, 누워 계시면 와상이겠죠. 서 있으니까 설 입자를 써서 입상이라고 합니다. 네, 이 우리 금동연가 칠년명 여래 입상은 천금의 가치, 국보 중에 국보, 국보 of the 국보라는 어, 아주 극찬을 받고 있는 굉장히 소중한 어, 보물입니다. 왜 이런 가치가 있냐고요? 음, 그것은 이것이 우리나라 한반도에 있는 유일한 고구려 불상이기 때문이에요. 선생님, 이게 고구려 건지 어떻게 알아요? 어, 여기 뒷면에 이렇게 써져 있어요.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적어볼게요. 연가 칠 년 고구려 낙랑 동쪽에 있는 사찰, 일명 동사에서 천 개 중에 스물아홉 번째로 만든 것이다 라고 이 연가 칠 년명 광배 뒤에 한자로 써 있어요. 아까 보셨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생긴 요 뒷면에 버젓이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아, 이게 고구려 거에서 만든 어, 불상이라는 거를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되었죠. 이건 추정이 아닙니다. 네. 근데 연가 칠 년이가 언제냐면요. 기미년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대충 오백삼십구 년 정도로 보고 있고, 고구려 낙랑이 대체 어디냐? 평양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어, 확실하진 않, 않습니다. 학계에서 의견이 분분해요. 근데 대충 대부분은 평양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이것은 십육 센티미터가 되는, 어, 손바닥만한 작은 불상입니다. 이것이 천금의 가치인 이유는 우리나라 유일의 고구려 불상입니다. 요거 말고 다른 거는 없어요. 네, only one. 세상에 하나뿐이에요. 중국에도 없고요. 우리 이 금동연가 칠년명 여래 입상에 대한 되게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번 좀 들려줘 볼까요? 자, 이렇게 뒷이야기라고 적은 다음에 필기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이 금동연가 칠년명 여래 입상은 천구백육십삼 년 경남 의령 자갈밭에서 어떤 아낙네가 밭일하려고 땅 파다가 발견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뭔가 이게 귀중하고 소중해 보이니까 나라에 알렸죠. 근데 알아봤더니 이게 이제 고구려 유일한 불상인 걸 알게 되었고 포상금으로 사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 아낙네는 소작농이었기 때문에 땅 주인과 이분의 일로 나눠 가졌죠.
당시 육십삼 년도에 사십만 원이라는 거는 지금으로 따지면 얼마냐? 당시 육십삼 년도에 쌀 한 가마니가 삼천 원이었어요. 그리고 또 뭐 당시 육십삼 년도에 양재동 땅 한 평이 삼천삼백 원이었고요. 되게 쌌어요. 양재동 땅이 육십삼 년도에는. 근데 이게 지금 현재 얼마예요, 여러분? 쌀 한 가마니 요즘 이십삼만 원 하고 있고요. 양재동 한 평 땅값은 지금 현재 한 평당 오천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십만 원으로 당시에 이 사람이 땅을 샀다면, 양재동 땅을 샀다면 지금 이게 얼마예요? 대략 여러분 당시 포상금 사십만 원이라는 거는 지금으로 따져도 거의 백억에서 삼백억에 가까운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네. 물론 땅 주인과 이분의 일로 했지만 왜 이렇게 비싼 가격을 쳐줬냐? 그보다 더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무슨 가치요, 선생님? 세계에서 하나뿐이라니까. Only one. 네. 그래서 너무너무 소중한 이 고구려 문화재가 어, 예쁘니까 이제 육십칠 년도에 방, 발굴 전시회를 했어요. 근데 갑자기 정전이 일어난 거야. 한 삼십 초 정도. 그러더니만 이 금동연가 칠 년명이 썩 사라져 있네. 그리고 이게 사라진 자리에 쪽지 하나가 버젓이 남아있어요. 이 쪽지에는 이십만 원을 달라고 해요. 그럼 돌려주겠다고, 범인이. 그래서 이제 우리는 당시 너무 소중한 천금의 가치 이 문화재를 되찾기 위해서 주겠다고 해요. 그리고 막 뉴스에 대-, 대서특필이 났죠. 엄청난 이런 도난 사건이 벌어졌으니까요. 근데 그 범인은 결국에는 약속 장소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갑자기 밤 열한 시에 다시 전화가 옵니다. 내가 너무 양심에 찔려서 그냥 돌려주겠대요. 한강 철교 밑에 묻어놨으니 가져가라 해가지고 이제 또 문화재 팀에서 부랴부랴 한강 철교 밑에 가가지고, 어, 찾아왔죠. 그래서 이십칠 시간 만에 우리 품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광배가 그때 휘어졌어요. 광배라는 게 어디냐면 바로 요거 부처님 뒤에 계신 요 후광을 뜻하는 건데, 어, 이것은 선생님이 직접 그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찍어온 거예요. 이게 현 진짜 실물 모습이거든요. 이 보세요. 옆에 보시면 굉장히 많이 휘었죠. 완전히. 네, 이게 원래도 조금 휘어졌지만 이때 도난당하면서 더 휘어지게 됐고요. 이거를 더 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티타늄 클립으로 잡아주는 방법밖에 없죠. 이걸 다시 세울 수가 없대요. 그럼 더 훼손되니까. 네. 그래서 아주 미스테리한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까지도 이걸 훔쳐갔던 그 도난범은 찾지 못했어요. 네. 여러분, 요 재미있는 스토리를 갖고 있는 연가 칠 년명 금동여래 입상은 현재 국박에 있으니까 여러분도 가서 또 확인해 보시면 되겠네요. 정말 귀엽고 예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박스 정리해 주시고 이제 꾸미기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예쁜 스티커를 좀 붙여주고 싶어서 뭐가 있을까 한번 볼게요. 어, 여기 이렇게 나비 한 마리하고 풀떼기를 좀 이렇게 붙여주면, 네, 글씨 가리지 않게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좀 아쉬운가? 그러면 다른 데코 장식으로 이쪽 빈칸에 십육 센티미터라는 요 스티커를 좀 붙여줄게요. 오늘은 이 새 가위를 써보도록 하죠. 네, 요 정도로만 꾸며볼게요. 벌써 꽉 찼어요. 네, 오늘 배운 금동연가 칠 년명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